안녕하세요. 평촌 서울나우병원에서 척추 진료를 하고 있는 오규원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퇴행성 디스크가 어떤 것인지, 퇴행성 디스크가 있는 경우에 어떤 운동들, 어떤 자세들이 좋은 건지, 그리고 어떤 자세들이나 어떤 운동은 좋지 않은 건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이게 정상적인 디스크가 이렇게 이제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디스크 간격이 이제 두껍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말랑말랑한 이런 이제 디스크가 이제 정상 디스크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런 디스크의 퇴행성 변화가 생기면 이렇게 디스크 간격이 이렇게 이제 좀 좁아지게 됩니다. 디스크 간격이 좁아지면서 이렇게 말랑말랑한 게 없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딱딱해지는 이런 딱딱한 디스크로 이제 변화가 되는 거거든요. 이런 걸 이제 퇴행성 디스크라고 하는데요. 이제 상태는 엑스레이를 찍어봐도 디스크가 이런 퇴행성 변화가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좀 알 수가 있어요. 그럼 디스크 간격이 이렇게 좁아져 있고 이러면 엑스레이만 보고도 아, 요런 데 디스크에 퇴행성 변화가 있구나, 이런 정도를 이제 알 수가 있고요. 퇴행성 디스크가 이렇게 있는 경우에는 환자분들이 이제 지속적으로 어느 정도의 이제 통증을 좀 호소를 하시게 됩니다. 그런 통증들이 좀 덜했다 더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돼요. 괜찮을 때는 이제 괜찮은 상태를 쭉 끌고 나가야 되는 거고, 이렇게 갑자기 나빠졌을 때는 이제 빨리 좀 좋아지는 이제 그런 치료들을 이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좀 괜찮을 때 좋아진 상태를 쭉 유지를 하는 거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자세와 운동입니다. 오래 앉아 계시는 게 허리에 좋지가 않습니다. 오래 앉아 있으면 처음에는 이렇게 허리를 펴고 앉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허리가 구부러지고 엉덩이를 이렇게 쭉 빼고 앉거나 이러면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지는 압력이 더 가게 되는 거거든요. 허리가 좀 펴져 있으면 디스크로 압력이 좀 덜 가게 되는데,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진 상태가 오래되면 디스크 쪽으로 압력이 많이 가면서 이렇게 디스크가 안 좋은 분들은 이제 허리 통증이 좀 더 심해지고 그렇게 되거든요. 일단 앉는 자세를 바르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래 앉아 계시면 아프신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허리 뒤쪽에 이제 쿠션 같은 거를 이제 가벼운 쿠션 같은 걸 좀 놓고 허리를 좀 펴고 앉아 계시는 게 좋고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오래 앉아 계시는 거를 이제 줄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자꾸 일어나서 이제 허리도 펴주고 좀 돌아다니시고 이런 거를 해서 뭐 1시간 앉아 계실 거를 30분에 두 번으로 이렇게 그렇게 이제 짧게 짧게 끊어서 이렇게 이제 하셔야 되고, 특히 운전하시거나 이럴 때는 페달을 밟으려고 엉덩이가 이렇게 좀 더 빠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운전 오래 하시면 이제 허리가 더 아프고 그래요. 그래서 설날이나 추석 때, 명절 때 운전 오래 하시고 나서 이제 허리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럴 때도 운전할 때 뒤쪽에 이제 허리 쪽에 쿠션 같은 걸 좀 받쳐놓고 이렇게 허리가 좀 펴고 앉아 계시면 조금 그런 것들을 좀 이제 막아줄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안 아프실 때 계속 안 아프려고 이제 하는 것들이 운동입니다. 운동은 크게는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하나는 이제 관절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그런 운동이 있고요. 관절을 구부렸다 폈다 하지 않고 그냥 하는 운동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허리에 좋은 운동은 허리의 움직임이 별로 없이 허리 근육을 이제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 좋습니다. 그래서 허리가 구부러졌다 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운동을 하는 것은 오히려 이제 허리를 구부릴 때 디스크 쪽으로 압력이 더 많이 가게 되고, 허리를 또 과도하게 젖히면 뒤쪽 후관절 쪽으로도 하중이 또 많이 걸리거든요. 그런 움직임이 별로 없이, 물론 약간은 있지만 별로 없이 허리 근육을 이제 강화시켜주는 그런 운동이 좋은데, 그런 것들이 이제 제일 좋은 운동이 걷는 운동입니다. 걷는 운동은 걸을 때 이제 뒤쪽 허리에다 이렇게 손을 대고 이렇게 걸어 보시면 뒤쪽에 근육들이 움직이는 게 이제 느껴지실 거예요. 그런 것들은 허리가 쭉 펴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걷는 운동을 하면서 근육을 자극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걷는 운동 하시라 그러면 배를 쑥 내밀고 그냥 터덜터덜 이렇게 걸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게 걷는 것은 오히려 또 좋지가 않습니다. 등을 쭉 펴고 배를 이렇게 쑥 집어넣고 본인의 복근과 허리 근육에다 힘을 꽉 주는 거예요. 본인의 근육으로 이제 복대를 만든다는 약간 그런 개념을 가지고 약간 빠른 속도로 걷는 것들이 제일 좋습니다. 이제 허리에 또 좋은 운동이라고 하면 이제 수영을 이제 많이 얘기를 해요. 근데 수영도 이제 영법이 여러 가지잖아요. 접영이나 평영은 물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허리가 구부러졌다 펴졌다 하기 때문에 오히려 허리에 좋지가 않습니다. 수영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도 평소에 별로 안 아프다가 접영 평영을 무리하게 하고 나서 좀 아파졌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자유형이나 배영은 허리가 쭉 펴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 물장구를 그런 치는 동작으로 이제 허리 근육을 자극을 시켜줄 수가 있거든요. 허리가 아프시고 디스크가 안 좋은 분들은 접영이나 평영은 되도록 피하고 자유형이나 배영 위주로 이제 수영을 하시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아프실 때는 병원에 방문하셔서 잘 치료를 받으셔야 되겠고요. 허리가 안 아프실 때 계속 안 아프신 상태로 잘 유지를 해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